<laughs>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laughs> 왜 웃냐고요? 아기 상어들
사기꾼이다!
들어간다고 여러분. 안녕하세요. 허위 매물 없고 믿을 수 있는 중고차 세일카뷰 채민입니다. 오늘은 관리 상태 좋고 주행거리 좋은 K 세븐 아주 합리적인 가격으로 보여드립니다. 지금부터 채민이의 중고차 소개 쇼쇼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바로 보시죠. 기아 올뉴 K 세븐 삼 점 영 GDi 리미티드입니다.
Yeah. Sometimes I get so mad, there's no controlling me. My thoughts get so bad, I'm like, I might grab a bat, I don't know. My wrath, my blood boils over like, oh God, here goes. I lost all feeling from my head to my toes. You said some shit that I can't let go, so just stay tuned for the rest of the show. So have you ever felt betrayed? Switches how you see things, realize something needs change. 'Cause I know you got me fucked up, let me show you what's up. 'Cause enough is enough. I'll take a face full of pavement just to make a statement. I know there's no turning back.
가격이 싼데 문제가 있는 차량이다? 아니죠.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laughs> 왜 웃냐고요?
아, 너무 너무 자기적이에요.
아, 너무 사 그런가? 아, 근데 진짜 아니에요. 진짜 오늘 보여드릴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여러분. K 세븐 굉장히 깔끔하고 또 개성 있는 걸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잖아요. 특히, 전 특히 이 그릴 부분이 진짜 독특하고 개성있다고 생각해요. 약간, 전 약간 상어 이빨이 여기 상어 이빨이 탁 있어서 자, 그리고 또 곳곳에 여러분 크롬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훨씬 이 차량이 좀 고급짐을 좀 강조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우리 헤드램프를 켜서 가볼게요. 재미성 타임! 재민시동 타임! 오, 여기 안에, 오, 되게 안에 엄청 고급지네. 자, 봅시다. 오, 보시면은 안쪽에 세 발이 들어가 있네. 그래서 엄청 밝네요, 보니까. 그리고 방향지시등이 이제 밑에 이렇게 짠! 일자가 아니고 여기서 한번 꺾었어. 번개야, 지금. 이거 해리포터 지금 머리, 머리 위에 있는 그 번개야. 짠짠짠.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부에 포그램프까지 네 개 딱 들어가 있어서 정말 밝게 비춰주고 있네요. 그럼 우리 이제 후면부로 넘어가 볼게요. 후면부로 어떻게 갈까요?
상어처럼.
상어? 아기 상어 들을 들을 바닷속 들을 아기 상어 엄마. 음. 여러분, 오늘 브이로그식이에요.
<laughs> 자, 후면부 보실게요, 여러분. 후면부 보면은 <gasps> 굉장히 깔끔하고 또 담백한 디자인이 또 돋보이죠. 이렇게. <gasps> 이렇게. 오, <laughs> 오, 기아, 오. <laughs>
아니, 그렇게 큰 카메라로 셀카 하는 게 너무 웃겨.
자, 이렇게. <laughs> 그쵸? 다시 해야 될 것 같기도 해. <laughs> 후면부 보면은 여러분 굉장히 깔끔하고 군더더기 없는 게 특징이에요. 그냥 보면은 약간 호불호가 많이 안 갈리는 디자인인 것 같고, 이런 라인들이 막 엄청 팍팍팍팍 이러지 않아서 그런지 좀 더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딱 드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트렁크를 열어서 트렁크 안쪽을 봐볼게요. 짠! 전동 트렁크! 오, 역시, 역시 케이 세븐답게 굉장히 넓어요. <laughs> 엄청 넓네. 와. 자, 제가 들어가 볼게요. 쇽! 아! 아. 보면은 여러분, 오, 엄청 넓네. 어, 나 지금 와, 진짜 넓어, 진짜 넓어. 와, 이렇게 했을 때 등이 안 닿아. 저 죽었는데 왜 아무 말도 안 해요? 진짜 보면은 여러분, 이게 그냥 여기 안쪽만 넓은 게 아니고 깊이도 굉장히 깊이 들어가 있어요. 제 다리 이, 이 정도인데 절대 안 닿아요. 이만큼 남아요, 지금 안쪽까지. 저를 약간 골프백으로 생각하면은 세 개는 들어가겠는데? <laughs> 여기 저 하나, 여기 둘, 여기 셋. 오늘 빠르죠? 네.
아니, 네 명은 안 들어갈 것 같은데요.
아니야, 아니 진짜 들어간다니까? 하나, 둘, 셋, 넷.
셋, 끝. 아니, <laughs> 안 들어간다고.
아, 들어간다고.
사기꾼이다.
<laughs> 들어간다고! 여러분. 저 그러면 이제 실내로 가서 <laughs> 실내로 보여드릴게요. 실내로 안녕. 쭉. 아, 담았어! 오! 난 이거를 왜 못할까? 살려줘! 저희 세일카는 중고차 허위 매물 근절에 앞장서서 올바른 시장 문화를 선도하겠습니다. 짠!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실내에 들어왔는데 여러분 역시 케이 세븐답게 실내 굉장히 깔끔합니다. 보시면 대시보드를 가로지르는 이 우드 소재, 이게 또 포인트예요. 굉장히 예뻐, 이 포인트가. 그리고 제가 먼저 그냥 얘기 드릴게요. 또 딱 들어오자마자 보이는 이 시트, 시트 브라운 시트예요. 브라운 시트다 보니까 훨씬 이 차량이 고급스럽다라는 느낌을 딱 주더라고요. 왜냐면 제가 딱 들어오자마자 우와! 이랬거든요. 왜냐하면 여기에 또 고급스러운 차만 있는 이 고급 시계가 또 들어있잖아요. <laughs> 근데 또 딱 본다면 고급지다 라는 생각이 딱 듭니다. 자, 그럼 우리 시동을 켜서 편의사항을 살펴볼게요.
자, 시동을 켜자마자 제 눈앞에 보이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잘 나오고 있고요. 또 핸들 오른쪽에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습니다. 또 왼쪽에 보시면 후측방 경보장치 들어가 있어서 안전한 주행을 하실 수가 있고요. 또 왼쪽에 메모리 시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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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왜? 에? 이렇게 크시? 예? <laughs> 어, 네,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또 이렇게 전동 시트까지 <laughs> 당황스러운 전동 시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또 이쪽 오른쪽 보시면은 통풍 시트, 또 열선 시트, 핸들 열선까지 들어가 있고요. 또 우리 후방 카메라를 먼저 봐볼게요. 후방 카메라 짠! 오! 엄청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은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또 위쪽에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또 우리 뒷좌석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케이 세븐에서. 그럼 뒷좌석으로 넘어가 볼게요. 뒷좌석으로 고! 뒷좌석으로 왔습니다. 뒷좌석 정말 너무 넓어요. 역시 케이 세븐이다 라는 걸 보여주는데 legroom 보시면은 이만큼이나 있어요. 앞좌석 심지어 좀 넓게 좀 해놨거든요. 좀 왜냐면 피디님이 안 드셨기 때문에 피디 <laughs> 약간 넓게 해놔가지고 <laughs> 이 정도예요. 근데 그리고 어, 보시면 헤드룸, 헤드룸 봐볼까? 헤드룸은 한 주먹 반 정도 되네요. Sunshade 이 오른쪽에 이렇게 딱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딱 걸면 짠! 이렇게 잘 걸리고요. 그리고 여기 밑에 보면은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한번 armrest 내려볼까? Armrest를 내려보겠습니다. Armrest 짠! 오, 여기 안쪽에 수납 공간 들어가 있고 또 이쪽에 약간 그거 할 수 있네. 라디오나 뭐 이런 거 볼륨 같은 거 앞에 있는 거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 또 여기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 컵홀더, 컵홀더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 오, 오늘 사실 케이 세븐 뒷좌석 넓은 거 다들 아시잖아요. 끝! 자, 그럼 바로 옵션 사항으로 넘어갈게요. 옵션 사항으로 고! 주요 옵션 사항으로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크루즈 컨트롤, 후측방 경보장치, 운전석 메모리 시트, 일열 전동 통풍 시트, 전좌석 열선 시트, 하이패스 룸미러, 전동 트렁크, 썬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차량 관심이 가시는 분들은 저희 고정 댓글에 있는 세일카 링크 또는 공이공 팔오팔삼 삼삼삼 둘로 전화주시면 조금 더 친절하게 더 많은 부분을 설명해 드릴 수 있고요. 저희 세일카에서는 최저가 할부로 맞춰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타고 계신 차량 최대한 좋은 조건으로 대차 가능합니다. 리스 또한 가능하고요. 이외에도 많은 차량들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세일카뷰 채민이었습니다. 안녕. 안녕. 최초 등록일 이천십구 년 이월 십일, 십구 년식, 주행거리 육만 팔천백삼십육 킬로미터, 세일카뷰 판매 가격은 이천백구십구만 원입니다. 영업이력 없고 일 인 신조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